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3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아가니 은혜 내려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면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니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심 빕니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듯 나의 영혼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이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8장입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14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풀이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높으신 이름을 찬송하며 오늘도 보좌 앞에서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신 뜻을 신뢰하며 주님의 품 안에 머물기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님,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 모두에게 오늘도 하루의 하늘의 위로와 소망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주십시오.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풍성한 하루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4월 첫날입니다. 불의한 재판장과 과부, 한 과부의 이야기를 예수님 들려주시는데, 늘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을 말씀하셨다고 누가가 이미 1절에서 이 비유를 들려주신 목적을 말씀해 주죠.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 무시하는 재판장이 있었는데 한 과부가 있어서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근데 이 재판장이 얼마 동안 듣지 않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그 재판장은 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귀찮게 하니까 내가 그 원한을 풀어줘야 되겠다. 그거 해주기 전까지는 계속 귀찮게 굴 테니까. 그래서 주님이 이 이야기를 비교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불의한 재판장도 자기가 그 귀찮아하는 것 때문에 이 여인의 그 간절한 강청을 들어주셨는데, 주었는데, 하나님은 그런 또 귀찮아서 들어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귀찮게 해서 기도를 들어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이 불의한 재판장은 존재적으로 다르죠. 이 사람은 인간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그러나 그 과부의 원한을 풀어줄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던 거죠. 하나님은 귀찮아서 기도를 들어주신다기보다는 택하신 자들의 그 진정성 있는 기도, 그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근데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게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냐 이렇게 표현하시죠.
새 번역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택하신 백성의 권리를 밤낮으로 부르짖는 택하신 백성의 권리를 찾아주시지 않으시고 모른 채 하고 오래 그들을 내버려 두시겠느냐. 택하신 백성의 권리를 찾아주신다. 복수해 주신다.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신다. 이런 표현을 쓰세요. 그럼 이 강청하는 기도가 향하고 있는 지점이 어디일까요? 내 소원이 정해져 있는데 그 소원을 하나님 계속 내가 쫄르면은 귀찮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시겠지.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럼 뭡니까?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의 그 고통, 마치 애굽 이집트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밤낮 부르짖는 그 고통의 신음소리가 하나님께 들렸다라고 했던 것처럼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따라 살기 위해서 감내해야 하는 고통, 또 감내해야 되는 손해, 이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기도로 올려드려야 된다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그냥 자기가 풀죠. 자기가 해결합니다. 스트레스 풀어서 해결하려고 하고, 자기가 복수해서 해결하려고 하고, 그렇게 하지만 사실 그게 해결이 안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 인생의 이런 하나님의 나라를 따라가기 위해서 감내할 수밖에 없는 그런 고통이나 손해들, 또 당해야 되는 일들, 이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기도로 올려드리는 것을 기뻐하시고 그 기도를 들으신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 말씀대로 이 택하신 백성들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들의 권리를 되찾아 주신다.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신다. 불의한 재판장도 그냥 자기 이익을 위해서라도 그런 강청을 들어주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가 정말 그냥 힘들게 계속 내버려 두시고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한 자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두 사람의 기도인데 하나는 바리새인이고 하나는 세리예요. 바리새인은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나는 같지 않습니다. 남의 것을 빼앗거나 불의하거나 간음하는 사람들하고 나는 존재적으로 다릅니다. 이 세리랑도 저는 다릅니다. 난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소득의 11조를 드립니다. 이게 기도 내용이에요. 순 자랑밖에 없죠. 근데 세리는 어떻게 합니까? 멀찍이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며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난 죄인입니다. 근데 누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갑니까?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습니다. 왜요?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낮추는 자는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드릴 때 우리가 해야 될 고백이 있는데 그것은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 고백이 사실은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기본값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 나의 의로움으로부터 기도를 출발한다거나 내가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데 왜 나는 이런 고통을 당합니까? 뭐 이런 식으로 기도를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렇다면 잘못한 게 없다 라는 말이 이 바리새인의 말, 기도와 비슷한 말인 거죠. 근데 이런 기도를 어쨌든 이 비유로서 말씀해 주시긴 했지만 우리도 이 기도를 배우면서 오늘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사실 기도가 그렇게 간절하게 진심으로 나올 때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우리 인생에서. 기도를 진심으로 간절하게 기도를 드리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기도를 하는데 그냥 형식적으로 기도를 할 때도 있고, 또는 그냥 내가 원하는 걸 그냥 말할 때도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걸 듣고 하나님과의 그런 소통을 한다기보다는 일방적으로 기도를 할 수도 있고, 우리 인간의 인식의 틀과 이런 소통 같은 것이 다 이 죄로 물든 세상에서 왜곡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기뻐하지도 않고, 그런 우리의 존재적인 한계가 분명히 우리 기도에는 존재합니다. 그런데 그런 기도일지라도 우리가 정말 어린아이의 그 바람처럼 이 순수하고 진정성 있는 기도가 드려질 때가 있어요. 그게 언제냐 하면, 주님 정말 너무 힘들어 죽겠습니다. 살려주세요.
죽을 것 같습니다. 시험의 때 혹은 고난의 고통의 때 정말 그냥 물에 빠져서 살려주세요 이 말밖에 할 수 없는 그런 때의 기도가 정말 그 불순물들이 다 제거된 진정성 있고 신실한 기도가 그럴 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므로 말씀을 좀 정리하면 고난 중에 기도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고난 중에 더욱 주님을 찾고 부르짖으십시오. 그때가 우리 기도가 진정성이 100%가 되는 때인 거고, 주님은 택하신 백성들의 원한을 반드시 풀어주실 것입니다. 내 인생에 다시 내 인생의 고난이 심하면 심할수록 주님에게서 멀어지지 마시고 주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살아갈 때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고난을 이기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신 주님께, 반드시 구원하실 주님께 더 간절한 기도의 고백으로 나아가십시오. 주님은 절대 당신의 백성들을 외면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죄인입니다. 부끄러움을 담아 정말 죄송하고 면목 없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다 알지 못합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책임질 능력이 없습니다. 고난 중에 부르짖습니다. 주의 백성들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오늘도 새로 살아갈 힘을 오늘 하루에 우리가 또 붙들어야 될 말씀을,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필요한 그런 은혜를 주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시오. 감사하옵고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의 주인이 되시고 다스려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주님 안에서 보내시고, 날씨가 4월인데도 아직 좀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